지난달 법원 판결과 함께 미주총연의 사태가 일단락됐다고 전해드렸었는데요. 재심 신청 기간의 마지막 날인 사월 십일일 이정순 회장 측이 재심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흘 후 버지니아주 페어팩스 순회법원은 이를 기각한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지난 십사 일 날 기각이 됐습니다. 재심 청구에 대해서. 삼십 일 이내 항소를 해야 되는데 벌써 삼십 일이 지났기 때문에 항소는 없는 것으로 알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로써 십 개월간 끌어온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의 분규 사태는 김재권 회장의 승리로 마무리됐습니다. 김재권 회장은 총연을 위해서 이정순 회장 측을 받아들일 용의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제는 그쪽에서 지나간 것에 대해서 사과하고 저기 잘못했다고 하는 것을 뉘우치면 거기 추종 세력들 물론 숫자는 몇 명 안 됩니다만은 받아들이고 어 같이 미주한의 총연합회를 같이 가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저는 뭐 그런 손을 내밀었을 때 필요 없다는 생각은 안 씁니다. 그래서 물론 기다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그 사람들이 해온 것을 봤을 때 아마 그런 일은 그런 그 화해를 하고 잘못을 뉘우치고 하는 저기를 그런 일이 기대를 안 씁니다만 또 모르, 모르겠습니다. 또 예.
김재권 회장은 앞으로의 계획에 대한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지금까지 해온 방법대로 그대로 앞으로 일 년 남짓 남은 임기를 더 좀 열심히 우리 집행부하고 더 의논해서 이제 심기일전 더 잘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편 진한순 시카고 한인회장은 김길영 전 시카고 한인회장과 함께 이정순 회장 쪽에 자리했습니다. 김재권 총연 회장은 분규가 마무리된 만큼 시카고 한인회도 총연에 함께할 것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이라도 이제 일단락이 됐기 때문에 제 그 생각으로는 큰 도시 회장이고 또 상황을 알고 계시고 나면 진한순 회장도 우리 쪽에 등록을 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